안녕하세요. 20141466 치기공학과 2학년 재학 중인 신동준입니다. 지금 공학관에서 하다가 시간이 다 됐다고 <laughs> 나오라고 해가지고 부득이하게 이제 학교 앞에 PC방에 와서 하고 있는데요. 이번에는 상하 기초상 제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일단은 상악은 저희 그 외형선 두 개를 그리고 상악은, 그리고 하악도 마찬가지로 외형선 두 개를 그리고 이제 정준선, 그리고 이제 변형선 등등 이제 그 디자인을 해줍니다. 릴리프와 blockout을 위한 디자인을 해주고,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상악과 하악 모두 레진 분리제를 쭉 발라줍니다. 분리제가 어느 정도 마르고 나서 이제 그 릴리프와 blockout 부분에 이제 파라핀 왁스를 이제 코팅만 해줍니다. wax-up처럼 이렇게 올려 쌓으면 절대 안 됩니다. 울퉁불퉁해지면은 나중에 빠지지 않기 때문에 절대로 그러면 안 되고, 그래서 <clears throat> 코팅만 해준 다음에 이제 레진 분리제를 다시 한 번 더 발라줍니다. 왁스 부분을 제외하고 레진 분리제를 바른 다음에 어느 정도 마르면 이제 저희가 광중합 레진으로 이제 기초상 제작을 하는데, 광중합 레진을 이렇게 바르는데 최대한 그래도 그 바깥쪽 외형선까지가 아니라 외형선 이상으로 해줍니다. 왜냐면은 짧으면은 문제가 생기는데 그 넓으면은 오히려 트리밍을 할 때 깎아주면 되기 때문에 차라리 넓게 해줍니다. 그리고 하악은 절대로 설면 부분을 침범하면 안 되고요. 예, 그러고 20분을 구워내고 트리밍을 깔끔하게 하면은 이제 기초상 제작이 완성이 됩니다. 기초상이 트레이 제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기초상 제작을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